안녕하세요, 태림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잊지 마세요.
자, 오늘은 아빠랑 코코너츠 하자.
네.
자, 코코너츠라는 게임이고, 어, 여기 뭐야? 어, 이 코코너츠를 싸서 바구니에다 넣는 거야.
저는 방금 전에 이쪽에서 했는데 이렇게 났어요.
아, 쏙 들어갔어?
네.
요, 요 여의봉 뒤에서 쏴야 돼요.
아, 이렇게 쏘는 건가?
아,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, 쏘면 이 컵을 가지고 와요. 태림이 안 들어요?
들어요.
음, 입에 우유 묻었다. 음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게임의 목적은 들어오면 이렇게 피라미드를 쌓을 거야. 가져오는 컵들을 이렇게 쏙쏙쏙쏙쏙 해서 먼저 피라미드를 쌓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
네.
알겠어요?
계산하기도 하네.
어, 그런가?
음.
자, 그리고 이 코코너츠가 다 떨어져도 게임이 끝나는데, 게임이 끝났을 때 자기 컵에 코코너츠가 많이 들어가 있는 사람이 이겨요.
음.
알겠어요? 자, 빨간 컵은 뭐냐면 들어갔을 때 빨간 컵에 들어가면 한 번 더 쏘는 거야. 그리고 남의 컵에 들어간 거를 가져오면 이 컵을 뺏어올 수도 있어요. 자, 할까요?
남의 컵에 들어가면?
음, 음,
그럼 아주 힘들어서 잘해야겠네.
음. 태림이가 먼저 할래? 아빠 먼저 할까?
아빠, 근데 이거 선만 안 넘으면 돼요?
어, 선 안 넘으면 돼요.
됐다! 선 안 넘었다.
누가 먼저 할까요? 가위바위보 해.
저.
네가 먼저 할래? 그래.
음, 그래, 가요.
가위바위보! 아빠 먼저.
아, 아깝다, 까비.
자, 여기 다리를 잡아야 얘가 안 쓰러져. 자,
난 몸통 잡았는데.
몸통 잡아도 돼. 용! 예! 아빠 하나 가졌어.
까비!
태림이
빨간색 써야지.
몸통, 몸통 잡을 거야? 안, 실패.
에이, 뭐야!
아빠 차례. 아이고, 튀어나왔다.
튕겨나갔네.
어, 태림이.
내 차례. 아무도.
음.
나는 평생 못 얻을 것 같아. 아, 놀 뻔했어!
아이고야. 아깝다. 아빠 차례.
자리 바꾸고 싶다. 아, 좋겠다!
예. 음, 태림이.
내 차례였는데.
음, 힘 조절 사, 잘해야 돼. 아이고야.
에이, 뭐야!
아빠. 예.
아빠는 할 때마다지.
어, 야, 아빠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?
아니, 아빠는, 아빠는 힘들어서 잘하고 나는 못하는 어린이인데?
시, 어. 아이. 아, 어른이라고 잘하냐? 아이고, 아빠 거에 들어갈 뻔했다. 위험했어.
예.
아, 아빠 거 들어오면 뺏을 수도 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힘 조절 실패다.
저는 없거든요. 오!
예!
자,
그래서 딱 한 개 없긴 했네.
어, 아빠.
아빠 세 개 남았으면 좋겠다.
아유, 아빠 거에 넣었어.
<laughs> 그럼, 그럼 꽝인데?
<laughs> 어, 꽝.
꽝이다. 꽝이다.
꽝이라니, 여기 코코넛 다 떨어졌을 땐 코코넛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오!
오!
노란색 들어가, 튕겨 들어갔어.
내 지금,
아빠는 그럼 태림이 걸 노려봐야겠다. 아이고, 오! 빨간색 들어갔어.
어!
한 번 더. 빨간색 들어가면 한 번 더.
됐다.
이야, 완전 운, 운빨 걸렸어. 아, 실패.
튕겨나갔다, 됐구나.
어, 태림이
아싸, 됐구나.
안 들어갔지?
에이! 힘 완전 세게 할걸.
그래?
아빠가 노래했는데.
아, 실패.
완전 세게.
실패.
에이, 뭐야!
아이고, 실패.
아빠 내 거 노리다가 했지.
어, 태림이 거 노리고 있었지. 어, 들어갈 뻔했다.
아, 저걸 뻔했다.
들어갈 뻔했지만 안 들어갔지.
남의 거 뺏을 뻔했다.
어, 빨간색.
아!
한 번 더.
안 느끼.
아, 아깝다.
불확실한 정보.
아, 아빠 거 노려, 아빠 거. 아빠 거 뺐을 수도 있어. 아, 안타깝다.
아!
아깝다, 그지?
튕겨 나갔어.
음, 아빠. 아, 안 들어가네. 이거 어려, 어렵네.
제가 할게요.
자.
아, 어렵다.
음.
자, 근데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
음. 음. 예!
오!
태림이 넣었어. 어휴.
내 걸 노려봐요.
아이고, 실패.
내 걸 노려봐요.
어, 태림이 거 노려볼까?
네.
너무 멀어, 근데.
아뭐 저도 더러.
어. 어.
이거. 확실한 정보가 되네.
예!
아, 좋겠다.
아빠 피라미드 쌓았습니다. 아빠의 승리.
<laughs>
<laughs> 자, 이거 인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거 갖고 놀자.
네, 안녕히 계세요. 꼭꼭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 알림 버튼도 꼭꼭. 안녕히 가세요.